육군 5사단 장병들의 뒤늦은 미담이 전해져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발빠른 산불 초동 조치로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상황을 신속하게 진압했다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 신소진 대위가 보도합니다.
공터에 검은 연기가 나더니 이내 순식간에 불길이 치솟습니다. CCTV로 불길을 목격하고 달려온 장병들이 서둘러 진화 작업에 나서고 상황 발생 5분 만에 완전 진압에 성공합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어벤져스처럼 등장한 영웅들은 바로 육군 5보병사단 독수리여단 수색중대 장병들입니다. 당시 GP 순찰을 준비 중이었던 이들은 주둔지 앞 개활지에서 연기와 불길을 식별했다는 다급한 목소리에 지체 없이 진화 도구를 갖춰 현장으로 나섰습니다. 장병들은 신속하게 근처 영농민을 안전한 장소로 대피시키고 야산으로 옮겨붙기 직전인 불길을 침착하게 진화했습니다.
두려움은 있었지만 사명감으로 망설임 없이 불길에 뛰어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와 같이 신속한 대응으로 완전작전하겠습니다.
대형 산불로 번질 수 있었던 이번 상황을 빠르게 진압할 수 있었던 것은 부대에 구비된 화재 진압 도구와 반복 숙달했던 화재 진압 FTX 훈련이 큰 도움이 됐다고 장병들은 평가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인지하자마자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수색중대 장병들 또한 부여된 임무에 맞게 행동한 것이 이번 작전의 성공적인 이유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각종 시설물과 인명피해로까지 번질 수 있었던 아찔한 순간에 극적인 빛을 발한 우리 장병들의 전광석화 같은 대응 능력에 든든함이 느껴집니다. 국방뉴스 신소진입니다.